잡았다. 미노미노, 강미노. 스티라는 주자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3연전, 마지막 경기, 선발투수, 문동주. 동주야, 가보자. 하! 아하하하, 못 잡았네. 어? 따블 따블 따블! 야 송구! 야! 어? 김영웅 뭐한거야? 와 이거 곽빈의 저주인가? 곽빈 커마를 운동주 커마 정보로 덮어쓰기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온다고? 오케이 상진! 워낙 솔직히 김영웅이 송구 있으면 안 했어도 무실점인데 김영웅 두거 보겠어. 야, 야, 야! <laughs> 송성문, 도대체 왜 그래? 운동주한테 왜 그러는 거야? 뭔가 불안하긴 했거든. 와 이거를 또다시 홈런을 쳐버리네 자자 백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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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기형 형은 왜 걷다던져 문동주가 지원을 못 받고 있네요 1회에만 공 24개 던졌어 3제1회3실점 1회 하지만, 그3 실점 은에 라가, 두개나있었 죠？애들 아, 애들 아, 너 네가 실 수한 만큼 점수 뽑아 줘야 돼. 헐리 워리 2번 김선빈 좌익수 플라이 아웃 3번 제라드. 아 이거 인코스 들어오는 거 참지 못하고 퍼스윙으로 삼진아 동주야 동주야 이제부터 막으면 돼 가능하잖아 문동주 너가 보여줘 퍼스윙 삼진 안정감 찾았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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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판 클로즈업 뭐야 제르 왜 클로즈업해? 삼진다, get o 리뚜리 어허 오늘 애들 송구가왜 이래? 방금 동주 표적 맞지? 이상하잖아. 김선빈이 잡으면서 이닝 종료. 우, 점수 안 줬다. 4번 송성문부터 오늘은 1루수로 출장. 오오오안 어, 어, no. 돼요. 센터페 안타. 자자 이제 시작이다. 가자 얘들아. 5번 윤동희. 들어 넣 들어 넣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 다행이다. 6번 김영호 너의 실수를 여기서 만회 만회하라니까 딱오와 야, 저거 뭐야? 1루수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글로벌 투수 스하네 7번 강민호. 어허. 강민호! 하울. 아, 공 좋았는데. 2번 공이 더 좋았어요. 좌측 펜스를 넘겨줍니다. 강민호의 추격하는 트럼프. 아, 좋았습니다. 이거지, 이거야. 8번 손호영. 이루수 땅볼로 봉수교대 하지만 박민호의 추격하는 트럼프로 2점 쫓아갑니다 스코어는 3대2 됐다 됐다 동주야 이제 막아보자 오케이 괜찮았다 9번 유격수 김주원 야 중견수 플라이로 컷 우리도 한 바퀴 돌았다 홍창기부터 홍창기 헝창해 위익스 플라이 아웃 오늘 상위 타선들이 안 좋네 하는 순간 김선빈 좌익수 앞에 안타 제라드 한번 가자 야 그거는 너무 볼이잖아 그런 거에 방망이 딸려 나가지 말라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제라드 오! 빨래줄처럼 넘어가는 제라드의 투런 홈런. 이런 걸 쳐야지 이런 좋은 타구가 나온다고. 제라드의 역전하는 투럼포 나이스 배팅 4번 송성문. 송성문은 이루수 땅볼로 이닝 종료. 아 어, 동주 좋겠다 이제 승리 투수 요건은 다 갖췄어. 에? 에? 타임 동주야 일로와봐 아니 우리팀이 역전 해줬잖아 그러면 너가 잘 던져야지 그치 너가 지금 곽빈이랑 몸이 바뀌었다 고 해서 곽빈처럼 하면 안돼 잘 막아보자고 그런김에 불펜도 한번 돌려보죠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조병현 몸풀고 곽도규 몸풀어 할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타이밍 잘 끝났잖아 그렇지 동주 가자 나이스 이럴때 마운드 한번씩 방문해주는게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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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불펜 데이다. 박도기부터 나옵니다. 노! 따비~ 화이페스토볼 깔끔하게 삼재! 이번엔 따블 할수 있지? 오케이 송성문 이번에는 송구가 깔끔했습니다. 따블 플레이로 이민 깔끔하게 종료. 자자 자, 투수 교체 투수 조병현. 또또또안 잡아준다 또 그러지 마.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잡았다. 미노미노! 강민미스티라는 주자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아이거 안잡히네. 오 이번에는 안됐다. 4번 타자 포볼. 이거는 거의 고의사고급으로 줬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아까 포볼을 해준 이유. 더블 플레이를 위해서였다. 위기가 있었지만 바로 병살로 이닝 종료. 7회 말 공격으로 갑니다. 아직은 불안해. 1점은 더 뽑아야 돼. 야, 에리조나랑 라이벌 있니? 노 스윙, 노 스윙. 카미노! 이게 무슨 일입니까? 1점이 더 필요해 하니까 걱정 마 내가 넘겨줄게 오늘 경기 두 번째 홈런 강민호의 솔로 홈런으로 1점 더 달아납니다 스코어는 5대3 8번 손호용 이야 오늘 경기는 강민호가 다 해먹네요 김주원 김주원 김주원, 김주원! 우중간 갈라주면서 3루까지 뛰면다 3루까지 뛰면다 네. 무리였네요 아 2루에서 스탑할걸 와우 2루까지 뛰어봐 그냥 냅다 뛰어봐 가자 가자 요번 라인업에세덤맨 임태견 빠르게 투 스트라이크 슬라이더! 바로 딸려 나옵니다 삼진 아웃! 김주원이 잡으면서 투아웃 와 이게 인이 되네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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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앞으로 잘 막아놨다 빠졌으면 1점이었어 오케이 김태기현은 여기서 마무리 투수 임창민 아, 치아아 인창민을 왜 올렸을까? 아아와 아니 저번 영상에서 당해봤잖아. 근데 왜또 믿은 거야? 좌익수 플라이로 이닝 종료. 김태경과 임창민의 조합으로 역전당했습니다. 스코어는 6대5. 파레 마의 공격입니다. 김선빈, 가자! 센터 앞에 안타치고 살아나가던 김선빈. 자, 자, 여기서 대타 김지찬. 느낌 아시죠? 바로 긴스펀트. 태크피 아. 라인에 조금 붙어가지고. 4번 타자, 송성문. 가자, 가자. 여기서 보여줘야 돼. 여기서 안 타치면 1점, 동점. 송성문! 송성문, 안타야 혼돈이야! 센터 직격타로 송성빈을 불러들이는 1타점 적시타. 이것이 송성문입니다. 폭대의 주장. 박마이는 부러졌고 윤동희는 일루수로 땅볼 아웃 김영웅 이럴 때한방잘 쳐주는데 오 김영웅 이럴 때잘 쳐주는데 어디까지 갑니까 어? 자 투수교체 투수 구창모 창모야 이거 맞고 꽁승 먹으러 가자 삼지다! 왠일이야 저런 거 잡아주고. 원래 잘안 잡아주거든. 2루 라인 드라이브로 잡아냅니다 홍창기! 홍창기! 아우! 까비! 와우, 예술이다, 예술이야. 임창민을 버릴 때가 됐죠? 깔끔하게 맞고 갑니다. 연장이야, 연장. 집중해. 잡고, 일루. 빼꼼, 빼꼼, 빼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어? 아더웨 스틸 뭐야? 야콜왜안 해줘? 3루더 뛰었다고 왜말안 해줘? 공짜로 줬네? 와 이렇게 당했다 아 아직도 어이가 없어 삼진아웃! 완전히 당해버렸어요 아 근데 진짜 허무하다 아까 그거 1번 홍창기부터 홍창기 센터플라이 리터치 우리도 중자3루아우야왜 이렇게 느려 뭐야 헤드 퍼스트 해야지 큰일이다 큰일이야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선 i 김선 o 생명 연장을 시켜주세요. 김선 e 김선 m z 중앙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이런 경기가 다 있네요. 동점을 만들어주는 김선 i e 솔로 홈런 o 이스 배팅. k 로기습 o m 지 i e Kim 고나가 b 김지 k i 센터 플라이로, 아웃. 또다시 연장으로 갑니다. 자, 투수 교체. 투수 정혜영. 이 다음에 투수 전미르밖에 없다. 오케이. 하나하나 아웃칸트 하나부터. 이거 뻔해. 느낌 왔어. 100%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또스퀴즈 됩니다. 오, 안 되네. 이거는 예상 밖인데 아반타라라 이건가? 아 아흐 바로 안 타맞았어. 정해영, 정해영, 정해영! 끔찍합니다. 구창모로 1이닝 더 갔어야 됐네. 김선빈이 잡으면서 투아웃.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공격하자. 우리가 점수 뽑아줄게. 기다려. 4번 타자 송성문. 일단 살아 나가면 되지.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뛰어, 뛰어. 오케이 okay. 무사 주자 이삼루 송성문 빠이 스베티 윤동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동희야. Oh. 마음이 급하다. 찬찬히 해. 아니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송성문 부상당했어 오늘 데리고 온 선수야 어이가 없다 아나 진짜 이거 뭐냐 병살맥 빠지네 11회말 2사 주자 없습니다 김영우 김영우 우익수 플라이로 경기 종료. 이렇게 총 스코어 10대 8로 에리조나한테 졌습니다. 오늘 경기 뭔가 안 풀렸잖아. 그래, 수고했어. 고생했어. 나가서 송송문 부상이 어떤 부상인지 한번 보러 가죠. 아니, 새롭게 오자마자 다리 부상 뭐냐고 컨디션 관리 안 해? 그래도 큰 부상은 아닙니다. 괜찮아 조금 쉬고 있어 에리조나는 4연전이었어요 한번 오토로 돌리겠습니다 8대6으로 이겼네요 야 뭐야 승리투수 임창민 또 올라갔었어? 원태인이 승리투수를 못했네요 이번에도 불펜을 막 돌렸는데 어찌어찌 이겼네요 이렇게 3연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마지막 경기. 솔직히, 경기 내용도 안 좋아가지고, 이겼어도 뭐라 할 만한 경기였어. 1회부터 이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더니, 마지막까지도 많이 벌어졌습니다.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 팀에 합류시키고 싶은 KBO 선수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많이는 만들지 못하지만, 일주일에 못해도 한 명은 넣어보겠습니다. 많으면 두 명. 많은 댓글 부탁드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